KWA 워싱턴 타코마 대한부인회가 7월 월례회의와 함께 한지 공예 시간을 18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대한부인회관에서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는 전북국제교류센터에서 이민석 주임과 나경희 한지공예 전문가 등 모두 4명이 참석했습니다. 한지공예를 배우기 위해 등록한 회원들 약 20여 명은 나경희 한지공예 전문가로부터 한지의 우수성 등의 설명을 듣고 직접 한지공예에 들어가 즐거운 모습으로 제작했습니다.
너무 기분이 좋아요. 좋고 또 우리 한국 고유의 이 한지를 가지고 이렇게 예쁜 이렇게 박스를 만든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해피해요.
지금 만지는데 촉감이 굉장히 좋아요. 이걸 위에다 해서 만지는데 촉감도 좋고요. 그냥 쓰는 풀하고는 전혀 이 느낌이 다릅니다. 한국 제품을 사실 많은 미국 분들이 모르시는데 진짜 천연 제품을 많이 쓰거든요. 이것도 이렇게 여기 미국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사실 국민학생들 많이 풀 쓰잖아요. 그 아이들한테 엄마로서 안전하게 쓸 수 있게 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.